레노버 2024 씽크북 16G7 ARP 라이젠7 라이젠 7000 시리즈 라데온 680M 21MW 000CKR 90만 9천원 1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씽크북 16G7 ARP 라이젠7 라이젠 7000 시리즈 라데온 680M 21MW 000CKR 90만 9천원 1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씽크북 16G7 ARP 라이젠7 라이젠 7000 시리즈 라데온 680M 21MW 000CKR 90만 9천원 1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씽크북 16G7 ARP 라이젠7 라이젠 7000 시리즈 라데온 680M 21MW 000CKR 90만 9천원 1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2024 씽크북 16G7 ARP 라이젠7 라이젠 7000 시리즈 라데온 680M 21MW 000CKR 90만 9천원 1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